안녕하세요. 부안군 진서면장 조진곤입니다. 저희 진서면은 4개 리에 23개의 마을이 있고 농경지는 3,899헥타, 인구는 2,362명으로 소규모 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산업 구조는 수도작, 전작, 특수작, 축산업, 3개 어항과 416가구의 어민, 190척의 어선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게 곰소 젓갈입니다. 이건 진서면 곰솔인데 기존 그 곰소항 주변의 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홍보 좀 하려고.
광대, 가자, 다 있네.
잘 먹겠습니다.
이곳은 부안의 구름호수 마을인데요. 휘목미술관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부안군 관광 안내도에 그래서 진서면 부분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국도 35를 통해서 휘목미술관을 들렸고, 국도 30번이라고 쓰여있는 이 부분에 지금 저희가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인근에는 국립자연휴양림이 있고, 국도를 따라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면 곰소염전, 곰소 젓갈단지가 있고, 또 중간에는 천년 사찰 내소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앙포마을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가 다 파행되네요. 펜션도 있고요. 곰소에는 젓갈이 유명하죠. 왼쪽 편은 내소사로, 오른쪽으로는 곰소로 가는데요. 우리는 지금 내소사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진서면 진서리입니다. 진서마을.
우리 위원장님과 함께 곰소에 있는 최고의 맛집 만두하고 바지락을 먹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의 선택.